Microsoft Edge는 사용자의 사용 목적에 따라서 계정별로 운영이 가능해요. 그래서 계정별로 운영하는 방법과 그 계정에 따른 도구모음 설정 그리고 컬렉션 운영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자, 우선 브라우저를 제가 로딩을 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Edge 브라우저가 네, 저희가 일반적으로 뜨는 그림이죠. 근데 지금 화면 우측에 보시면은요, 어떤 계정으로 현재 로그인이 되어 있어요. 개인 계정이라고 되어 있는 항목이 보이고, 제가 조금 다른 창으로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새로 뜨는 브라우저는 역시 Edge예요. 그러나 조금 전에 보셨던 그림하고 조금 다르죠. 화면 중간에 네, 다른 아이콘들도 보이고 화면 우측에는 이제 소속되는 회사에 대한 조직 로고가 보이게 되는데, 이와 같이 말씀드린 Edge는 저희가 사용하는 계정에 따라서 회사 계정 또는 내 취미용으로 운영할 수도 있는 개인 계정으로도 운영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거 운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그러기 위해서 방법은 제가 음, 기본적인 메뉴 구조로 들어갈 거예요. 화면 오른쪽 상단 끝에 가시면은 여기 점 세 개 단추가 보여요. 가볼까요? 점 세 개 단추 누르시면은 설정 및 기타란 항목이 보이고, 이곳을 천천히 내려가시면은 하단에 여기 설정이라는 항목이 보이죠. 자, 여기 선택해 볼게요. 자, 설정이라는 것이 보이는데 왼쪽에 프로필이 있어요. 좌측에 프로필 부분. 그러면 현재 어떤 계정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는지가 화면이 보이고, 그리고 우측에 봤더니 프로필을 추가할 수 있는 단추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끝에 해당하는 계정을 로그인할 수도 있고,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을 거라면은 로그아웃 단추 좌측에 있는 점 세 개를 눌러서 이곳에서 제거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화면 지금 천천히 보시면 이런 그림들이 뜨는데, 이때 동기화라는 여기 글자 보이실 거예요. 이 동기화라는 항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동기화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사용하는 노트북이 아마 거의 기본이실 텐데, 노트북 말고 휴대폰도 있고 태블릿도 디바이스들이 있겠죠. 그래서 하나의 계정으로 브라우저든 뭐 기타 프로그램든 사용을 하는데, 기기가 달라진다고 해서 제가 사용하는 환경을 다시 계속 리셋을 해야 된다는 건 너무 불편하거든요. 그런 수고를 덜어주는 기능이 동기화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노트북에서 변경한 내용은 휴대폰에서도 반영이 되고 태블릿도 반영이 되고, 그리고 휴대폰에서 변경된 내용이 어떤 변화값이 있으면 그것이 노트북한테 알려주는 그게 동기화라는 겁니다. 자, 뭐든지 마찬가지지만은 편리하게 모든 중심을 내가 잡고 사용하시면 되게 편해요. 그러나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반대급부적인 요소도 있으니까는 기본적으로 내가 이 브라우저를 이 계정에 따라서 운영하고 동기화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스스로가 중심을 잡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럼 하단 좀 볼게요. 여기 프로필 더보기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등록하는 방법은 지금 보고 계시는 그림에서 한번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상단에 프로필을 추가해요 라고 단추를 누르게 되면은 추가하세요 라는 버튼 제공되고요. 이때 이제 화면이 변하면서 이렇게 뜨죠. 그래서 로그인해서 데이터 동기화가 있고 로그인하지 않고 계속합니다 하면 로그인 안 하게 되면은 그냥 아무 이름 없이 그냥 무명시 일, 이, 삼 하듯이 <laughs> 나올 거고요. 로그인하여 데이터 동기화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로그인을 한다라는 전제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 화면에는 제가 로그인한 계정 두 개가 보이는데 그렇지 않고 처음 쓰신다면은 둘 중에 하나 선택하세요예요. 이때 회사 또는 학교 계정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우리 회사가 또는 소속되어 있는 학교가 오피스 삼육오를 써요. 그래서 오피스 삼육오 계정이 있는 경우에 회사 또는 학교 계정 사용하시고요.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이라고 하는 거는 일반 구글이나 네이버처럼 무료 계정을 만드시면 돼요. 만드시는데 반드시 골뱅이 D가 마이크로소프트 닷컴이라는 것이 새로 생성되는 게 아니라 저희가 많이 쓰는 계정들이 있잖아요. 구글을 많이 쓰시던지 네이버가 주요 계정이든지 아니면 다음일 수도 있고 이러한 계정들을 엠에스 무료 계정으로 등록을 시키면 됩니다. 그러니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이라고 해서 없는 계정을 만들어야 된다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곳에서 계속을 선택을 하게 되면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고 계속하면 로그인 하세요 라고 물어볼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보이는 결과가 어떻게 보이냐면요. 제가 이거는 그냥 창을 로그인하지 않고 쓰겠습니다. 사 번 올게요. 그럼 제 화면이 어떻게 보이게 되냐면은 화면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프로필이 이렇게 추가가 돼요. 네, 그래서 로그인을 하든 하지 않든 뭔가 하나 그 로그인을 합니다라는 계정, 예, 그 항목을 눌러서 화면이 전환되면 나도 모르게 막 생겨요. 그러면은 얘를 가지고 저희가 활용하는 거는 브라우저를 실행한 다음에 이 화면으로 이제 예를 들어서 프로필 오를 쓸래요 이럴 경우겠죠. 그러면 지금 화면으로 오시는 게 아니라 브라우저 창 상단에 있는 여기 동그라미 단추를 눌러서 여기 선택하시면 돼요. 프로필 오를 쓸래요. 클릭을 하시면은 화면이 프로필 오 그림으로 변해요. 이, 이 그림이 손 안 댄 그림이에요, 원래. 자, 그래서 화면을 와서 봤더니 나는 지금 프로필 오입니다 라고 이와 같이 보여지게 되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조금 전에 보셨던 그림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제가 이 그림이었, 아, 요 그림이네요. 아이고, 뭐가 자꾸 많아졌네요. 그럴 때는 방법 없어요. 아까 했던 설정으로 다시 들어가면 되고요. 이곳에서 프로필이 많아지면은 이제 이와 같이 보이겠죠. 이곳에서 프로필이 필요 없는 것들은 네, 어떻게 해요? 전환을 하세요. 그러면 화면 브라우저가 설정창에서 바뀌어요. 그래서 나 프로필 일이에요. 그런 다음에 점에 세 개 눌러서 제거.
제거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프로필 오가 필요 없어요. 그러면 전환 누르면은 지금 설정창이 변하는 거죠. 이곳에서 점 세 개 눌러서 제거하세요. 자, 그래서 저희가 사용하는 프로필 등록하는 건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많이 등록하실 수가 있으세요. 있는데 음, 너무 많아지면 지저분하니까 정리하는 방법 그리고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셨고, 지금 보고 계시는 프로필이 왜 중요하냐면은, 왜 말씀을 열심히 드리냐면요. 이 프로필에 따라 저희가 사용하는 그 브라우저 운영하는 것들을 조금 다양화시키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렇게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현재 보고 계시는 브라우저, 이거는 지금 제가 회사 계정으로 들어와 있어요. 오른쪽 상단을 봤더니 여기는 회사 삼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네요. 자, 그래서 이곳에 봤더니 왼쪽에 보시면 이런 단추가 있어요. 이름이 컬렉션이에요. 컬렉션이라는 글자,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즐겨찾기 이런 항목들이 보이죠. 얘가 도구 모음이에요. 그러면은 아까 개인 계정 화면으로 넘어가 볼게요. 제 개인 계정 화면으로 가서 여기도 기본 화면으로 넘어가서 봤더니 오른쪽 상단에 아이콘들이 보이는데 조금 전에 보셨던 회사 계정하고는 좀 다르죠. 네, 그래서 계정별로 도구 상자를 따로 운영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도구 모음을 만드는 거, 등록하는 방법 먼저 보실 건데 지금 회사 계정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창을 다시 회사 계정 창으로 바꾸고요. 도구 모음 움직이는 거는 설정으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로그인한 그림 오른쪽에 설정, 점 세 개 단추 누른 다음에 화면을 천천히 움직여서 설정으로 이사를 갑니다. 자, 그러신 다음에 왼쪽 창이에요. 왼쪽에 있는 이제 서브 메뉴들이 보이는데 이곳에서 봤더니 프로필 방금 보셨던 거, 그리고 천천히 내려왔더니 이곳에 아, 브라우저 디스플레이가 있어요. 그래서 브라우저 디스플레이를 선택을 하면은 화면이 테마창이 나오죠. 네, 네, 여기를 저희가 마음을 뺏길 게 아니라 천천히 이동줄 내리시면은 이런 그림. 자, 도구 모음 사용자 지정을 하는데 지금 보고 계신 이런 그림이에요. 이런 상태. 밑으로 조금 내려왔더니 홈 단추가 제 그림에서는 없네요. 그러면 이제 기본 위치에 넘어가는 게 조금 불편하니 일단 선택을 하겠습니다. 홈 단추 누를 때 어디로 갈 거예요? 기본적인 주소창을 지정할 수 있는데 이번에는 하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밑에 내려와서 천천히 봤더니 확장 단추가 있고 즐겨찾기 컬렉션 오른쪽에 여기 활성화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이곳에서 필요한 게 수학 해결사. 이거는 그 MathType이라는 외부 어플리케이션이 Edge에 그냥 붙어서 이제 involve가 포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은 간단한 수학식 같은 것도 어느 정도 처리가 가능하세요. 이건 한번 해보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익스플로러가 혹시 필요하세요? 그러시면 익스플로러라는 단추를 활성화 시켜 주시면 돼요. 그러나 저는 필요 없어서 놔두고 웹 캡처, 이건 제가 굉장히 사랑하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윈도우 텐이나 일레븐 쓰시면은 화면에 웹 캡처 기능이 있어요. 윈도우 Shift S키를 누르면은 윈도우 베이스에 떠있는 모든 창들을 캡처를 받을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페이지가 넘어가는 것들을 한 화면에 담지를 못해요. 그게 되게 불편하거든요. 근데 Edge 브라우저에 제공하고 있는 이 웹 캡처라는 단추는 기본적으로 페이지가 넘어가도 이 아이를 다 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화면에 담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엄청 좋아하는 기능이에요. 자, 이와 같이 추가를 했더니 화면 오른쪽 상단 보시는 것처럼 아까보다는 어때요? 도구상 모음들이 굉장히 다양해졌어요. 보시는 것처럼 수학 들어와 있죠? 여기 웹 캡처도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설정에 의해서 도구 모음 추가하는 걸 살펴보셨고요. 화면을 다시 제가 기본 화면으로 넘어가 볼게요.